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아침 깨워주시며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주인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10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찬양하겠습니다. 310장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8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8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요, 신약성경 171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38절입니다. 네, 다 찾으셨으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롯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하시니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것저것 약간이 밤이러라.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무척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그중 하나가 예수님 자신을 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뿐 아니라 여기에 함께 먹고 마신 제자들이 그 십자가에 매달리는 그 순간이 되면 모두가 자신을 버릴 것을 아셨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잠시간 떨어져야 하는 그 십자가상에서의 그 고통도 생각하셨을 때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 살아간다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이웃을 향한 사랑이 예수님이 마음에 품고 있는 사랑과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잠시 잠깐의 떨어짐도, 하나님과의 떨어짐도 슬픔이어야 하고, 또한 그 떨어진 가운데 혹여나 다칠까 걱정하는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처럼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결국 그 사랑의 끝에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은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는 사랑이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따라야 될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이 예수님이 자신을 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을 때 제자들은 궁금했습니다. 과연 누가 그러한 일을 할까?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면요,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선명하게 누가 그렇게 팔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십니다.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앞에서 모두가 들릴 수 있는 말로 하셨습니다. 그런데요, 분명 말씀을 하셨는데 놀라운 것은 이 중에 어느 누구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 적셔진 그 떡 한 조각을 적셔서 받은 사람이 유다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유다가 밖으로 나갈 때 예수님을 팔러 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말하는 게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아멘. 이것이 바로 말씀을 가벼이 여기는 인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아무리 바르게 말씀하셔도 우리의 생각과 기준이 앞서 있으면요, 코앞에 놓여져 있는 그 말씀조차도 알아듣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말씀을 판단하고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아, 유다가 예수님을 팔자구나 라는 거를 바로 알아야 되는데, 물어봤으면 그렇게 말씀하신 거를 귀 기울여 들어서 바로 알아야 하는데 그가 예수님을 팔러 가는지도 모르고 그냥 뭔가 예수님이 맡기신 일 있나? 이렇게 해버립니다.
어쩌면 우리 이 성경을 보는 이 사람들은 너무나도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초등학생도 다 알만하게 말씀하시는데 아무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상태임을 인정하지 않는 한 우리는 제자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제자들이요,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보다 더 가까이서 들었고 예수님이 하신 기적 다 보았습니다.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는데 우리보다 믿음이 연약하겠습니까? 그러나 코앞에서 하신 말씀조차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생각과 판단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런 줄로 믿고 행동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내 생각의 필터링을 거쳐서 이건 이걸 거야, 저건 저걸 거야 다르게 해석한다면 어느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사실 이것은 죄인인 인간이 가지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살펴보고 말씀을 들을 때에도 내 생각이 앞서지 않았나 한 번 더 살펴봐야 합니다. 이러한 이 내가 잘 알아들을 수 없는 상태라는 것을 알고 기도하고 경계할 때야 비로소 우리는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듣지 못하는 귀가 있음을, 보지 못하는 눈이 있음을 주께 고백해야 예수님께서 띄워주시고 들리게 하십니다. 우리의 눈과 귀를 밝혀주실 분은 예수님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게 하시는 것도 성령님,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신 성령님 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사실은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도요, 틀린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귀가요, 그렇게 바보같이 우리를 속이지 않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마치 우리를 위하는 것처럼 다가와서 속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요, 들려도요, 그 말씀을 잘못 이해하도록 다른 지식, 다른 생각 떠오르게 합니다. 여기 제자들처럼 말입니다. 예수님을 3년이나 쫓아다닌 제자들도, 눈으로 본 제자들도 그렇게 못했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듣고 따르겠습니까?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보이는 대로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대로 볼 수 있도록, 그리고 들리게 하신 대로 들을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개 속에 헤매이며 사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 선명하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등불 삼아 하루를 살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은 이 팔리는 일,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는 일이 영광의 일임을 또한 이어서 선포하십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것이요, 새 계명을 주십니다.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인데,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렇게 사랑할 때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새 계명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마음에 품고 있는데 과연 지키고 있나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앞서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이거를 그냥 들리는, 그냥 내 생각과 판단대로 생각해서 서로 사랑하라고 한다면 하나님, 예수님이 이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라와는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사랑하는 정도, 그냥 마음 쓰는 정도가 아니라요. 이 사랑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이후에 15장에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데 바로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이거는 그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먼저 하셨고 그 다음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이 사랑을 할 준비를 날마다 하셔야 합니다. 말씀대로 사랑한다면요, 그냥 봉사하고 그냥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목숨을 내어놓아야 합니다. 봉사하고 섬김을 하는 데 있어서요, 내 목숨을 거는, 내 마음을 실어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일이어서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담는 자리까지 가야 합니다. 구약 시대에는요, 그냥 지키는 말 해도 괜찮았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어린 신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열어서 보여주셨습니다. 이제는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자라나서 우리가 마음을 내어놓는 데까지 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담아 예수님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배반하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기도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했어도, 배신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아도 사단이 밀가루 부르듯 하려고 요구했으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알아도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타협하며 가시진 않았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오직 하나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십자가 지기 싫어 떠나는 자들, 십자가의 길을 보고는 아, 나 이런 길은 좀 몰랐어요 하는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떠나도 묵묵히 걸으셨습니다. 다만 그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들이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다시 세워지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성경에는요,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의인의 기도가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기도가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의 사랑, 그 예수님의 사랑에서 떠난 자들을 위하여 하는 그 기도, 그들을 위하여 애통하는 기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려고 할 때 중보했던 그 기도와 같은 기도가 역사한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방향 온전히 세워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사랑하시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여 예수님을 사랑하여 말씀대로, 말씀이 말하는 대로 살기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믿음이 연약하여 도망하여도 혹은 믿음이 없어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자들이 있을지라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기도하셨으니 우리도 그 사랑을 받았다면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우리에게 아픔을 주어도, 그 사람이 아무리 우리에게 괴로움을 주어도 그를 향하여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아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자비로 그들도 우리도 구원받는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길로 가는 것이 얼마나 외롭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길인지요. 이 세상 모두가 버리고 심지어 하나님 아버지까지도 마치 떠나 계신 것처럼 보지 않는 그 순간을 견디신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고자 그 견뎌내셨던 그 삶을 우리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드로처럼 결심한다고 되지 않는 줄 압니다. 주여, 성령님 도와주셔서 우리의 결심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순종의 삶을 통하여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정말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먼저 보이신 그 십자가 사랑을 본받아 나를 찌르고 나를 괴롭게 할지라도 그들을 위하여 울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다고 십자가의 길 버리지 않고 머무르지 않고 끝까지 가셨던 예수님처럼 끝까지 그 자리에 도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길을 가기 위해선 정말 성령님의 인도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모든 삶 가운데 하시는 말씀을 온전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사단 마귀의 말들을 분별하고 온전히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하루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모든 이들을 만날 때마다 주의 사랑을 나타내는 우리 수지기쁨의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